먼저 NX1000 단말기에서 안드로이드 오토 선택 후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로 변경하시겠습니까? 팝업이 뜨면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 후 스마트폰에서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켜고 NX1000 단말기 화면에 표시되는 NX1000B로 시작하는 블루투스 이름을 찾아 스마트폰에서 블루투스를 연결하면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됩니다. 한 번만 연결해두면 재부팅 시 마지막으로 연결된 스마트폰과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이때 스마트폰의 와이파이와 블루투스가 켜져 있어야 하며 NX1000 단말기에서 안드로이드 오토를 선택해야 합니다. 스마트폰에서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모두 해제하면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이 해제되며 블루투스 목록에서 완전히 삭제가 필요한 경우 휴대폰의 설정, 연결, 블루투스, 등록된 기기 목록에서 NX1000을 찾아 우측 설정 버튼을 클릭하고 하단의 등록 해제를 선택합니다. NX1000 단말기에서 안드로이드 캐스트 메뉴 선택 후 알림 팝업 확인을 눌러줍니다. 스마트폰에서 NX1000 화면의 QR코드를 인식하여 Z 플러스 앱을 다운로드합니다. 열기 선택 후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 팝업이 뜨면 무시하고 설치를 선택하고 다운로드 완료 후 앱을 실행합니다. 그 후 Wireless Connection, Connect, 와이파이 활성화 후 우측 상단 메뉴 버튼을 눌러 와이파이 다이렉트로 들어갑니다. 하단 연결 가능한 기기에서 NX1000을 선택해줍니다. 뒤로 가기 버튼을 두 번 누른 후 Start Screen Projection 선택, 녹화 또는 전송을 시작하시겠습니까? 팝업 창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선택합니다. Connect to Bluetooth를 눌러주면 안드로이드 캐스트 연결이 완료됩니다. 혹시 블루투스가 꺼져 있다면 활성화 후 NX1000과 연결해줍니다. 스마트폰의 화면이 NX1000 모니터에 미러링됩니다. 안드로이드 캐스트 연결 해제 방법은 Z 플러스 앱에서 Disconnect 버튼을 선택하거나 스마트폰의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끄면 됩니다.
지도 주야간 설정 방법입니다. 스마트폰의 설정 아이콘, 기기 간 연결, 안드로이드 오토, 지도용 주간 야간 모드에서 주야간 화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단말기에서 설정하는 방법은 앱 화면에서 설정 아이콘, 지도용 주간 야간 모드를 선택하면 됩니다. 다음은 작업 표시줄 위젯 설정 방법입니다. 스마트폰의 설정, 기기 간 연결, 안드로이드 오토, 작업 표시줄 위젯 버튼을 활성화하면 단말기 하단 작업 표시줄에 설정 아이콘을 띄워놓을 수 있어 빠른 실행이 가능합니다. 런처 맞춤 설정 기능을 사용하면 앱의 정렬 순서와 앱 숨기기 설정이 가능합니다. 먼저 스마트폰의 설정, 기기 간 연결, 안드로이드 오토, 런처 맞춤 설정에 들어갑니다. 앱 좌측의 아이콘을 위아래로 드래그하면 앱의 정렬 순서를 변경할 수 있고, 앱 우측의 네모 박스를 선택하면 앱을 숨기거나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변경된 설정을 적용하기 위해 안드로이드 오토를 해제하고 다시 연결합니다. 스마트폰의 상태바를 내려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해제를 선택하고 단말기 화면의 동그란 아이콘인 종료 버튼을 눌러 연결을 끊고 다시 안드로이드 오토를 연결하면 변경된 설정이 적용됩니다. 단말기에서 맞춤 설정 앱을 선택하면 스마트폰에서 바로 런처 맞춤 설정 창을 띄울 수도 있습니다. 단말기에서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을 선택하면 각종 단말기 설정이 가능합니다. 배경화면 및 레이아웃 변경, 음악 재생 설정, 차량 설정 및 메시지 설정 등이 가능합니다.